저는 덕산중학교 출신 수학을 좋아하는 이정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대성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예비고이 이민건입니다. 학교 생활에 대해서는 전반적으로 만족하고 있는데요. 어, 학교에 처음 들어왔을 때는 남고여가지고 거친 분위기를 예상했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공부에 집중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어, 학습 분위기가 잘 조성되어 있었습니다. 어, 선생님들도 좋으신 분들이 많으시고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이렇게 관심을 많이 주신다는 느낌을 받았고요. 그리고 대성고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고민되는 게 또 언덕이 있긴 한데 이 가파른 언덕 덕분에 공부를 하는 친구들이 많이 온다는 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또 그리고 제가 중학교는 남녀공학을 나왔는데요. 수련회 가면요, 남녀공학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남고가 재밌습니다. 저는요, 과학 캠프라는 프로그램을 추천하고 싶은데요. 물리와 화학, 생명으로 나눠가지고 이제 실험을 하는데 교과 과정보다 조금 더 전문적인 실험을 하고요. 이제 여기에서 이어서 추가 탐구로까지 이어갈 수 있는 아주 알찬 활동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이제 책을 읽고선 저자를 초청을 해가지고 직접 질문을 하고 그런 북토크도 있었고, 그리고 별을 관측하는 그런 천체 관측회도 있었는데요. 이런 활동도 추천을 하고요. 그리고 이런 학교 프로그램을 신청을 할 때는요, 류스쿨이라는 앱을 통해서 선착순으로 신청을 하는데요. 인기가 많은 활동은 일 초도 안 되어서 금방 마감이 되니까 이제 신청 기간을 잘 확인하고선 신청하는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단 뭐 공대를 희망한다면 그 수학에서는 기하, 과학에서는 물리, 화학, 생명을 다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또 정보까지 듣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이 학기에는 물리, 화학에 미적분 이, 그리고 과학과제 연구, 인공지능 수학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과학과제 연구는 이제 특목고 개설 과목이어서 좀 하면은 좋을 것 같고요. 또 삼 학년에 특목고 과목이 깔려 있어서 그것까지 얘기해보면 고급 대수, 고급 물리, 화학, 생명이 들어있으니 뭐 두 개 이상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문과 경제 경영은 이 학년 일 학기에 경제수학, 사회문화, 윤리와 사상, 정치 정도 추천합니다. 가장 추천하는 동아리는 스팸과 비아이디입니다. 스팸은 수학 동아리, 비아이디는 화학과 생명 동아리인데요. 이제 다른 동아리들과 다르게 이 두 동아리는 이제 면접을 보고 이제 면접 과정에서 선생님이 관여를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제 질 좋은 친구들과 이제 선생님들의 지원을 많이 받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스팸에서는 교내 파이데이 행사, 수학 캠프 같은 행사를 진행하고요. 비아이디에서는 과학 캠프 같은 그 교내 이벤트를 이 두 동아리가 중심이 되어 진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동아리들은 동아리 생기부 말고도 진로나 자율칸에 대해 굉장히 풍부한 양을 채울 수 있게 됩니다. 또 학생회를 고민한 학생에 대해 물어봤는데 일 학년 학생회는 일단 뽑지를 않아요. 그 학생회장과 학생부회장만 뽑고 학생회는 뽑지 않기 때문에 일단 고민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굳이 이 학년 때 학생회를 하겠다, 뭐 개인적으로 재미로 하는 거면 추천드리지만 이제 생기부 채우려고 그냥 흥미를 못 느끼는데 한다 이런 느낌은 비추하겠습니다. 사회, 과학, 한국사는 이제 수업 시간에 선생님과 나간 프린트, 피피티를 반복하면서 개념 위주로 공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문제집을 추천하자면 사회는 일 등급 만들기, 과학은 완자, 기출픽을 추천드리고요. 사실 한국사는 문제집을 막 아주 푸는 것보다 그냥 교과서를 진짜 다 외워버린다는 생각으로 공부하는 것이 더 이제 성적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특히 과학에서 물리, 화학은 좀 어려우니까 화학 프린트, 물리 프린트를 꼼꼼히 반복하고 시험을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국어는 내신 시험 범위가 진짜 넓어가지고 굉장히 빡센 과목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냥 학원을 다니는 것을 좀 추천합니다. 학원을 안, 안 다니겠다 하면은 평소에 모의고사 풀면서 이제 외부 지문 대처 능력도 길러야 하고 시험 기간에 적어도 한 달 반, 두 달 전부터는 시작을 해서 많은 시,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어는 아주 어려운 편은 아니지만 문법상 틀린 것을 모두 고르시오가 굉장히 일 등급을 가르기 때문에 중학교 문법, 모의고사 빈출 문법을 마스터하고 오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모의고사 지문을 시험 범위로 공부하게 되는데 모의고사 지문에서 문법적 포인트를 꼼꼼히 체크해가면서 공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수학은 대성고에는 수학 부교재가 없기 때문에 주로 시험 문제는 모의고사 어려운 문제 이십일 번, 삼십 번 이런 데서 퍼서 숫자만 바꿔서 출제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문제집은 자이스토리 아주 강추드리고 마플 같은 것도 추천드립니다. 수학 공부 방법에 대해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방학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방학 때 개념을 또 다져놓는 게 좋을 것 같고 어려운 시험화 문제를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해석해보고 개념과 연관 지으면서 이제 생각해보는 연습을 하다 보면 처음 보는 유형의 모의고사 이십일 번, 삼십 번이나 내신 고난도 문제도 그 자리에서 바로 풀어낼 수 있고 생각해낼 수 있는 요령을 조금 터득할 수 있고 대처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특 작성 팁을 간단히만 얘기하면 교과 세특은 뭐 선생님이 시키는 것만 해도 풍성하게 채워집니다. 선생님이 하자고 하는 발표, 보고서, 또 대회 같은 거에 참여만 해도 선생님께서 잘 써주십니다. 발표는 선생님들께서 진로에 맞게 준비하라고 하시니 일단 진로 희망학과 몇 개 정도는 추리고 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 생기부 자율 진로에 들어가는 여러 프로젝트 활동들이 하게 될 건데 너무 많은 활동을 할 필요 없이 하나하나 열심히 굵직하게 참여해서 일 년에 자율 생기부의 활동 두세 개, 진로의 활동 세네 개를 채운다는 마인드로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아리 생기부는 사실상 자기평가서와 동아리 일지에 자신이 쓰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일 년 동안 활동하면서 어떤 방향으로 쓸지 미리 생각해두고 고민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아마 대성고가 일지망이 아닌데 된 친구들이 굉장히 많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사실 대성고가 일지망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에 대성고를 배정받고 공부에 관해 겁도 많이 먹고 원래 친구들과 떨어져 많이 우울했었습니다. 하지만 대성고에 오는 친구들은 다른 학교들에 비해 되게 순수하고 재밌는 친구들이 많고 학생들을 진심으로 사랑해주시는 선생님들도 많아서 즐거운 일 학년 생활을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공부에 관해서도 생각보다 많이 빡세지 않을 수도 있고 열심히 공부하면 성적은 그래도 나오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즐거운 마음으로 대성고에 다닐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학교 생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라고 추천하고 싶은데요. 수업 시간은 물론이고 학급 임원, 그리고 학교 프로그램, 봉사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은 선생님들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넓혀주고 그리고 스스로를 더 잘 알게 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